나 이제 뭐냐, 저작권 있는 노래 안 들을 거거든요. 이 뭐냐, PD가 졸라 싫어할 거예요. 지금 저작권이 3억 6천 개가 걸렸다고. 5조 5억 개가 걸렸다고. 자, 가봅시다. 미드위치고요. 암살 종구입니다. 암살 종구. 도끼 깐진 않은데? 아, 때렸어야 되는데. 이 자식! 어딜 가는 거죠? 내 품에 안겨봐. 아. <laughs> 빠세! 넌 반응하지 못해. 넌 반응할 수 없어. 이 묻힌 스피드에 넌 반응할 수 없지. 이게 암살이다. 까마귀. 반응 못하면 암살이야.
살구님 일본어 잘하신다는데 KLPK 보신 적 있는 건가요?
어디가?
저 이번 12월에 봄.
오케이. 옛날에 고등학교 때 그 자격증 공부반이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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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땅태 하지마! 피해, 피해! 됐어, 피했어. 쌍놈의 새끼 그냥. 나쁜 놈의 새끼 그냥. <laughs> 아주, 아주 고얀 놈.
우리 살굴님 우제비.
아주 얼탱이가 없는 자식. 아주 경우 없는 놈. 못된 놈! 고얀 놈! 할배가 데려왔어. 할배 나쁜 놈. <laughs> 후레쉬 맞으면은 5초 스턴 걸려요. 종구는. 은신하고 있을 때 걸리면은.
살구님 안녕하세요. 항상 살구님이 귀여움 잘 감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귀여우시네요. 그럼 오늘도 박노송의 화이팅!
뭔 노송해? 넌 반응할 수 없지. 좌측이냐 우측이냐. 그것은 바로 클을 못 잡아가지고. 나중에 봐.
여기 있다. 이 자식 이걸 못 보고 그냥 갔어? 이 자식 이거 멍청이구만. 빠세! <laughs> 짜는 제가 맞아서 비명을 지른 소리였고요. 무음종구입니다. 좀 더 괴롭히자. 좀 더 괴롭히자. 좀만 더. 여길 거거든? 헤헤헤. 빠세! 갇혔는가? 오, Dead Hard, Dead Hard, Dead Hard! 오케이, 목숨 죽어야지. 들고 걸고 좀 더 암살로 놀래켜주고 싶어. 좀 더. <laughs> 아, 나 너 같은 눈치 빠른 녀석이 싫어. 박살 내고. 네, 종소리 소리 안 나는 거예요. 띵동. 그렇지. 띵동. 아, 저, 부서진다. 저 루인이긴 하지만 루인도 요 자식, 나쁜 자식, 내 루인을 딴 데 가긴 했지만 아주 건방져. 너희 이제 판자 몇 개 남은 줄 알아? 없어, 그런 거 이제. 바로 앞에 있네요. 들고. 자, 내가 터널링을 하지 않는 이유, all kill하는 것보다 깜짝 놀래키면서 고통을 주는 게 더 중요해요. 아시겠어요? 그러지 않을 거면 암살 종구를 하는 의미가 없어. 아, 봤어. 저 진짜 졸라 빡치네. 일로와. 한 바퀴 더. 알고 있지. 너의 미래를 다 보고 있다고. 여기서 암살.
어디가, 어디, 어디. 나랑 같이 가자. 나랑 같이 가자. <laughs> 나랑 같이 가. 이 녀석. 걸면은 또 탈진 걸리고. 물론 이제 걸 수 있을 때 얘기지만 믿음만 있으면 걸 수 있어요. 이렇게. 치료를 해? 서로 우애를 다져? 넌 뒷목이야 임마. <laughs> 우애를 다진 대가다 이게. 우애를 다진 대가야. <laughs> 걸고 열심히 가는구만. 고양인 거야 저거. 건방진 고양이 녀석. 발전기 좀 많이 돌아갔는데? <laughs> 이 자식. 더 고통스럽게 해. 무섭게 만들어. 양자택일을 하게 만들라고. 이걸 참아? 다 보인다는 사실을 모르는 거구만. 그러니까 이렇게 플레이를 하지. <laughs> 박살 내고. 여기 원래 판자가 두 개야. 자, 할배 고생했구만. 근데 아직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두 번째네요. 아직 명줄이 길어. 아주 명줄이 길어.
얘 이게 바로 죽음의 이지선다란다.
요 녀석. <laughs> 이게 바로 암살 종구의 참맛이라고.
아시겠어요? 딴 게 아니야. 암살 종구는 놀라게 만들어줘야 돼요. all kill은 의미가 없어. 아, all kill은 의미가 있는데 그냥 터널링 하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어. 얘도 보내줘요. 얘를 바로 죽이는 거는 펑쿨 섹시하지 않아요. 바로 이 왼쪽으로 돌아서 천천히 쪼여 들어가는 게, 이게 펑쿨 섹시지. 없지? 좀만 기다리면 올 것 같아요. 띵동. 널 때릴 거야, 너를. 딴 놈도 아닌 너를. 띵동. 띵동. 빠세! 업어. 아까 날 칼로 찔렀겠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친구는 네 번째 눕네요. 아주 재밌는 게임이야. 내가 유리할 때 재밌는 게임이지. 다인큐 만나면 재미없는 게임이야. 다인큐 만나면 쓰레기 게임이야. 이제 좀 깨달았나 보다. 아무리 해도 이 맵에서 암살 종구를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어디서 소리가 나는데 아래층에서. 띵동. <laughs> 띵동. 들어. 종구는 맵마다 티어가 다른데 보통은 저는 C라고 생각을 했어요. D였나? C였나? 띵동. 띵동. 깜짝 한번 놀라라고. 깜짝 놀라라고. 다시 올라가. 이러면 사픽이 구하러 올 거란 말이야. 그때를 노리는 거야. 이래도 안 와? 발전기 돌리면 어차피 지니까 분명 구하러 올 텐데. 어허. 그 대가로 얘를 죽여버려야겠구만. 발전기 하나 돌린 대가로 이 친구를 가져가 버립시다.
죽었어요. 이게 이 발전기가 되면 오히려 개구멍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거의 필승으로 이긴단 말이야. 열쇠가 없는 한. 그래서 오히려 발전기를 돌리는 거는 저한테는 thank you입니다. 아, 개구 아니네? 오랜만인데 살고 있어? 어허, 없는 줄 알았네. 띵동. 맵의 판자가 하나 빼곤가 다 빠져가지고 저도 그냥 따라가지 않아요. 그냥 따라가는 건 재미없습니다. 언제 어디서 공격이 올지 두려움에 떨게 만들어야 돼. 까마귀. 어? 언제 어디서 공격이 올지 두려움에 떨라고. 소리를 낸 다음에 반응할 수 있을까? 니가? 니가! 반응을 할 수 있을까? <laughs> 됐어. 여기도 판자 있네. 아, 생초롱이니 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좋아요. 아래층으로 내려갑시다. 개구멍 아래층에 나오니까. 어디 있을까요? 개구 찾아버렸다. 이거 부수면은 밤에 참 잘 와요.
나 방금 미드위치 1층에서 2층 가는 계단에서 개구 나왔어. 거기도 봐야 된다고.
아, 나왔어. 근데 모습이 안 보인다. 아, 그냥 걸어버립시다. 안 나오면은 그냥 1대1 개구 싸움으로 가면 돼요. 지금 개구를 내가 발견을 했기 때문에. 누구시지? 뭐하고 계시죠 여기서? 고양이가 발동을 해서 무섭나 보네. 그럼 무서워야지. 아씨, 영리한 자식. 딩동.
넘습니까? 죽습니까? 그만 짜증나게 해. 좋아. 너가 대신하겠다. 이거지? 오케이. 콜. <laughs> 오케이, 콜! 한번 살아나가 보라고. 아, 낚였어요. 아, 졸라 멀다, 이거. 아, 좀 늦게 때려가지고 뒷목 잡으려다가 맨 마지막에 이겼는데. 그만둬, 친구들. 그런다고 이길 수 없다고. 그래봤자 더 비참해질 뿐이야. 그렇게 묘기를 부려봤자 달라지는 건 없어. 걸어. 자, 이제 너의 희생으로 할배가 살아나갈 수 있는지 보자고. 나 결국 까먹었거든. 이런 데였는데. 저기다, 저기. 완전 정반대였네. 할배에게 절망감을 선사해주자. 할배에게 절망감을 선사해주자. 아, 할배 지금 얼마나 무서워하고 있을까. 아, 얼마나 무서워하고 있을까. 두근두근 하면서. <laughs> 바로 닫을 수 있어요. 바로 닫기보다는
지금이니 어느덧 13개월 살고.
길막을 해서 못 들어가요, 제가. 아, 김땡땡님 13개월 감사합니다. 뒷목 잡기는 없어진 지 3년째야. 2년째야. 2년 반째야. 2년 반에서 3년 됐어. 아, 문대기야. 아, 이 할배 이거 극적인 걸 드라마틱을 모르네. 어? 드라마틱. 개구는 진짜 오래됐죠.
가자. 할배 오고 있었어. 너를 위한 무대를 만들어놨다고. 두근두근한데. 두근두근. 할배를 위한 무대를 만들어놨다고. 들켜버려서 내가. 좀 더 기다릴걸. 그거 아세요? 이 맵은 네모나타는 걸. 할배는 화들짝 놀라서 반대로 가겠지. 반대로 가서 돌아오겠지. 할배 왔소. 할배 왔소. <laughs> 할배. 아, 눈치 까버렸잖아. 그럼 재미가 없는걸. 살려줍시다. 살려달라고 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오랜만에 한번 살려줍시다. 아하. 저도 저기 진짜 한 달에 한 번씩은 살려줍니다. 아니야, 살려줄 거예요. 살려주려고 했을 때는 농락이 아니라 진짜 살려줘야 돼. 아니면은 화내요. 장난친다고. 고맙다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고. 오케이. 아, 이미 끝났어.
죽이면 5,000원.
이미 끝났어. 또 악마의 또 미션을 저 나쁜 거 봐줘, 저. 어? 아주 나쁜 거 봐줘. <laughs> 저 아주 못돼가지고 그냥. <laughs> 아, 그래도 미션 성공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재밌었어요. 호달달. 아, 시청자. Thank you. 땡. 아, 1년 구독자, 아, 1년 시청자래.
그스그청.
<laughs> 그스그청이라뇨. 난 살려줬는데 얼마나 착해. 아이, 재밌네.